오늘 가정예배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15장 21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 지방이라고 하는 곳에 가셨을 때 가나안 여자 하나가 예수님에게 찾아와서 흉악하게 귀신 들린 딸을 고쳐달라고 부탁을 드렸고, 그리고 중간에 과정은 있습니다만은 결과적으로 예수님께서 그 여인의 소원을 들어주셨다라는 것을 말해 줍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주목해 보고자 하는 것은 이 가나안 여자 하나가 이제 등장을 하는데 그 여인이 이방인이었다는 점이고, 우리 예수님께서 가셔서 이 여인을 만난 곳도 두로와 시돈 지방이라는 이방인 지역이라는 점입니다. 오늘 이 가정예배의 설교의 주제, 그리고 또 우리 킹덤 스토리의 주제는 이방인에게 하나님 나라가 임하다라는 것인데, 정말 그 제목 그대로 이방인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거지요. 가나안 여자라고 나옵니다만은 다른 복음서에 보면은 수로보니게 여인이라고 나옵니다. 수로보니게라는 것은 이제 시리아를 뜻하는 수로라는 말과 페니키아를 뜻하는 베니게라는 말이 합쳐진 말인데, 어쨌든 이 여인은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이방 지역에 사는 이방 여인. 그런데 그 여인이 예수님의 은혜를 힘입었다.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대로 딸이 고침을 받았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그 이방 여인에게 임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도 이방인이었지요. 원래 우리가 이방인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와 아무 관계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마치 이 수로보니게 여인을 만나주시고 그 여인의 딸을 고쳐주신 것처럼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고 또 우리를 위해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신분이 바뀐 겁니다. 이방인이자 하나님의 나라와 아무 관계가 없었던 사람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다는 점에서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큰 은혜를 준 것인지 알 수 없습니다.
이방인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려는 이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았더라면 우리도 예수님을 몰랐을 것이고 하나님 나라와 관계없이 지금도 살아가고 있었을 겁니다. 근데 감사하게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으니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다는 이 사실에 대해서 늘 감사하며 또 감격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생각해 봐야 될 두 번째 주제는 모든 이방인들이 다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이지요. 이 가나안 여자, 수로보니게 여인도 정말 우리 예수님밖에는 자신의 딸을 고쳐줄 분이 없다는 것을 알고 정말 믿음과 간절함으로 주님께 찾아왔다는 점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이 여인을 굉장히 무시하시는 것처럼 보였고 박대하신 것처럼 보였으나 그것은 우리 예수님이 이 여인의 믿음을 보시기 위한 것이지 진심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전체 맥락을 살펴보면 예수님은 이 여인을 만나 주시기 위해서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가신 거지요. 이 사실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줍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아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는데 이 믿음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아야 되고, 그리고 이 여인처럼 정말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더 사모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너무 간절함이 없는 시대가 되었죠, 지금은. 우리에게는 간절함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기도가 외면당하는 것 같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지 않는 것 같아 보여도 우리의 믿음을 보시기 위함이라는 것을 알고 더 간절하게, 더 주님에게만 해답이 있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간절하게 주님 앞에 매달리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은혜와 유익을 누리는 길인 줄 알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가셔서 가나안 여자 곧 수로보니게 여인을 만나 주셨고 그 여인의 흉악한 귀신 들린 딸을 고쳐주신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이여, 이방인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인데 이방인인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기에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어 이 땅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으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주신 이 귀한 은혜에 대해서 늘 감사 감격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또한 이 수로보니게 여인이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을 직접 경험하게 된 것이 그가 가진 믿음과 간절함 때문이었던 줄 알고 우리도 믿음과 간절함으로 우리 하나님께만 매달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간절함이 식어진 이 시대에 주님이여 우리의 간절함을 회복시켜 주옵시고 굳건한 믿음으로 간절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예배를 통해 영광 받아주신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